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3가 금빵 아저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부부가 함께한 순금 커플 팔찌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남편분은 순금 염주 팔찌 15돈짜리를 하셨고요. 네, 아내분은 순금 볼팔찌 3돈짜리를 하셨습니다. 혹시 남편분이 혼자 하기 미안해서 해주신 거는 아닌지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부부가 함께한 순금 커플 팔찌 예쁘게 준비가 됐습니다. 남편분은 순금 염주 팔찌 15돈짜리로 묵직하게 하셨고요. 네, 아내분은 럭셔리한 볼 팔찌로 준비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잠시 후에 자세하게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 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부부가 함께한 순금 커플 팔찌입니다. 남편분은 묵직한 15돈짜리 순금 염주 팔찌로, 네, 아내분은 럭셔리한 볼팔찌, 네, 3돈짜리로, 네, 이렇게 아주 멋지게 부부의 커플 팔찌가 완성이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 궁금해하시는 요거 순금 염주 팔찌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네, 꺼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입니다. 와, 멋지죠? 자, 이거 뭐 불교 신자분들이 착용을 하시는 거니까 불교 신자분들이 딱 보면은 야, 멋지다. 이거 시선을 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예, 부러움, 부러움, 부러움. 네, 아이고 멋집니다. 이게 다 순금입니다. 네, 순금. 자, 보시면은요. 예, 각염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원형 염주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교차돼서, 네, 순서대로 교차돼 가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염주와 염주 사이에 작은 링볼들이 이렇게 사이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제 영상에서도 자주, 네, 소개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요거는 지금 15돈짜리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요. 자, 그 하나는 광이 나 있고요. 하나는 무광이 되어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 18K 고리. 요것만, 네, 18K고 나머지는 다 순금입니다. 예, 요것만 18K고요. 아, 그리고요. 자, 궁금하신 부분, 요거 있죠? 속줄. 요게 속줄이 뭘까 생각하시는데, 요거 다 금줄이에요. 순금줄입니다. 저 안에 보이시죠? 네, 순금줄. 요거는 18K 줄이나 14K 줄로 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렇게 제작이 안 돼요. 예, 그래서 저 안에 있는, 네, 속줄까지 전체가 다 순금으로, 네, 제작이 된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끊어질까봐 또 걱정을 하시는데 고객님들이 끊어지지는 않습니다. 늘어나긴 합니다. 예, 오래 사용하시다 보면 네, 순금이라 물러서 자, 살짝 살짝 늘어나기는 하는데요. 네, 끊어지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요게 전체 15돈으로 지금 제작이 된 거고요. 요거 장식 18K, 요것만 18K입니다. 0.5돈을 잡았는데 0.41돈이 나와가지고 23,000원이 빠졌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고객님 돌려드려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요런 거는 어떻게 손목 사이즈를 어떻게 재냐 하면요. 딱 여유 없이 고객님 손목 사이즈가 여기 복숭아뼈 있죠. 요 복숭아뼈 기준으로 해서 딱 16.5cm였어요. 근데 요 알 굵기가 있어가지고, 예, 요걸 좀 키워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18.5cm로 지금 제작이 된 거거든요. 네, 그러면 볼의 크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15돈의 요 볼의 크기. 네, 거의 한 10mm가 나오네요. 예, 요 볼 크기는 뭐 맞출 수는 없습니다. 요거는 길이에 따라서 중량에 따라서, 네, 요 볼의 크기는 선택이 됩니다. 네, 살짝, 예, 추가되거나, 네, 빠질 수도 있고요. 자, 중량 한번 또 확인해 볼까요? 자, 중량 15돈이면 56.25g입니다. 그렇죠? 한 돈에 3.75g이니까. 자, 그러면 올려놔 보겠습니다. 15돈 56.25g이 넘어갔죠? 그럼 18K 장식이 아까 0.41돈이 들어갔습니다. 네, 그거 장식, 별도의 중량으로 간 겁니다. 자, 멋집니다. 자, 제 손목에다 한번 올려볼까요? 네, 여기다가 <laughs> 자, 맨살에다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맨살에다. 자, 이런 느낌. 오호. 와, 굉장히 블링블링합니다. 네, 와, 멋집니다. 그죠? 자, 여기에 보시면은요, 옴자하고 만자. 자, 요거 전에 한번 제가 설명드렸죠? 요거 다 구멍 글자입니다. 뚫려 있어요. 네, 자세히 볼까요? 뚫려 있습니다. 뚫려 있어요. <laughs> 자, 일로 뭐 물도 들어갈 수 있겠죠? 예, 물도 들어가는데 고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금방 빠집니다. 여기 구멍들이 옆에 보시면 커서 금방 빠집니다. 자, 신기하죠? 이게 다 구멍 글자입니다. 이 글자를 뭐 바꿀 수는 없습니다. 예, 원래 원본에 이렇게 돼 있는 거라 틀이, 네, 요렇게만 가능합니다. 묵직합니다. 야, 남편분, <laughs> 정말 요거 하시면서 아내분한테 좀 미안해서 세 돈짜리 해주신 거는 아닌지 <laughs> 예, 살짝 그런 생각이 들어봅니다. 예, 그때 방문해서 주문하셨는데 그런 것 같지는 않았어요. 제가 보기에는. 자, 이렇게 해서 남편분의 순금염주팔찌 15돈짜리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에 볼팔찌, 네, 아내분의 볼팔찌, 아, 요것도 아주 예쁩니다. 세련돼 보이고요. 자, 이런 모양입니다. 오, 가운데 하트도 달려 있어요. 네, 요 하트. 요거 좀 럭셔리해 보이죠? 네. <laughs> 예, 티땡, 예, 명품 팔찌 같기도 하고요. 네, 볼팔찌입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는, 네네, 아내분의 볼팔찌 마치 염주 팔찌 같죠? 느낌이? <laughs> 예, 그래서 또 아내분이 이걸로 선택을 하신 건 아닌지. 네, 아, 네. 뭐 커플입니다, 커플. <laughs> 자, 요거는 보조줄이죠. 그리고 여기 고리가 조금 몇 개 달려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여유줄이라고 하죠. 여유줄. 예, 착용하시다가 조금 답답하시면 조금 늘려서 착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리. 네, 요거 18K 고리. 여기 보시면 K18이라고 찍혀 있습니다. 자, 요것만 18K고요. 나머지 순금줄, 요거 줄, 고리 다 순금입니다. 예, 그리고 하트도 순금이고요. 자, 보시면은요, 예, 순금줄, 예, 여기 지금 볼과 볼 사이 연결된 것도 안에 보시면 순금줄입니다. 역시 순금줄이에요. 전체가 다 순금이고요. 네, 요거 18K 고리만 따로. 예, 그리고 세돈. 네, 요 볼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볼 사이즈 3.6mm. 역시 요거 볼 사이즈, 네, 선택하실 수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자, 요게 하트. 하트 크기 한번 볼까요? 네, 하트 크기. 네, 하트 크기, 네, 한 10mm가 넘어가긴 한 11mm 나오네요. 자, 이렇게, 예, 아내분의, 네, 볼팔찌도 한번 살펴봤는데요. 아, 제가 아까 15돈 남편분 팔찌 비교를 보면서 비교 안 해드린 게 있습니다. <laughs> 매장에서 갖고 왔는데, 아, 이 정신 좀 봐요, 이거. 자, 12돈짜리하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12돈짜리입니다. 자, 15돈짜리와 12돈. 자, 10돈부터 가능한데요. 10돈은 가운데가 고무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고무줄 없이 이렇게 18K 장식 별도로, 예, 속줄도 다 금줄로 하면은 12돈부터 가능합니다. 12돈. 자, 이 정도 크기입니다. 12돈에 한번 재볼까요? 네. 볼 사이즈 한 8mm 정도 보시고요. 12돈. 다시 한번 볼까요? 15돈은 10mm. 예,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한 2mm 차이가 나네요. 예, 이것도 역시 길이는 살짝 다릅니다. 요게 한 19.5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네, 고객님이 18.5cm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또 비교를 해봤고요. 네, <laughs> 깜빡했습니다. 제가 비교해드리려고 <laughs> 준비를 했는데. 자, 요거 부부의, 네, 예쁜, 네, 럭셔리하고 멋진, 네, 순금 커플 팔찌 완성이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